2023년 10월 29일 후엠아이. 오늘 핫라인 채팅을 위한 실시간이 있었습니다. 핫라인을 통하여 나눔의 기도, 무릎 기도를 할 것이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가짜이고 죽은 믿음이다. 믿음은 행동하게 하고 증거가 남으며 사람을 살리는 믿음이라고 하셨습니다. 방클 목사님께서 실시간을 통하여 항상 실천신학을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같은 맥락에서 말씀하시니 더욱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 나눔의 기도, 무릎 기도를 통하여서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전심으로 기도할 때 나의 영이 기쁘고 행복한 것에 대하여 또 변화되어질 것에 기대가 됩니다. 시복이 테바 훈련 사역을 성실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눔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 예수 심장을 느낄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